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. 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에 지갑을 털어서 얻은 가젯들 중에 하나인 진의 가젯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일단 진 같은 경우에는 역시 잼그랩이 재밌겠죠? 잼 많이 먹은 애들 딱 끄는 그 맛이 있으니까 잼그랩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오케이, 바로 go. 일단 궁 먼저 채우자. 뭐 되겠는데가 안되겠다. 와, 나이스. 야, 로사가 뭔 딜이야 이거? 왜 이렇게 아파? 와, 따가따가. 자식이 바로 잡아주고. 저기 한 방에 터지네. 오케이, 좋아. 잠깐만, 일단. 와, 느려진다. 오케이, 일단 여섯 개 먹었죠, 일단. 와, 뭐야 이거. 전 잡아주고. 야, 궁. 쫄궁 보소. 나이스. 저렇게 잡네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저리가, 저리가. 잡고, 걔네도 잡고. 와, 로사였네? 나 순간 색깔 비슷해가지고 스파이크인 줄 알았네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와, 잠깐, 풍선껌. 아, 근데 이거 펜이만 안 죽으면 돼. 나이스, 나이스. 잡아주고, 끈 다음에 다시 내보내고. 오케이. 1승. 아, 원래 첫판 연습판인데 연습판부터 이겼다. 이거 끝났다 이거. 오케이, 바로 다음 판. 다음 판 이기면 이제 20 랭크죠. 엘프리모의 다이너? 엘프리모 딱 들어올 때 이걸로 튕겨내면 재밌겠다. 한번 그림을 그려봐야겠구만. 아우, 다이너 진짜. 일단 때려주고. 어우, 저리가. 붙지마. 아우, 짜증나 죽겠어. 잡아버려. 오케이, 좋아. 왜 이렇게 <laughs> 보석이 골고루 먹었냐? 원래 약간 한 명이 몰아먹는 게 편하던데. 와, 잠깐만. 무빙. 오케이. 잡아주고. 응? 잡아주고. 잠깐만. 오, 튕겨주고. 와, 이거 가젯 개꿀잼인데? <laughs> 엘프리모 얼마나 화날까 저거 튕겨내면은. 와, 잠깐만. 와, 잠깐만. 아, 실수로 끌었다. 아, 오케이. 일단 잡아주고 우리 팀이. 어? 깜짝아. 잠깐만. 어떻게 된 거야?
쉐, 잠깐만. 바로 튕겨주기. 나이스. 스파이크 죽나? 안 죽었다. 여기지? 와, 이거 백 무빙 안 친다고? 야, 씨. 다은이 백 무빙 칠 줄 알았는데. 잠깐만, 이거 굳이 이거 잡으러 갈 필요 없는데 와버렸어. 오케이, 잡아주고. 무빙. 무빙. 이쪽. 너가 잡힐 거라 생각 못. 와, 잠깐만. 이거 일부러 백 무빙 치기? 아, 잠깐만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도 우리 팀이 잘해가지고 이겼다, 이거. 잡아주고. 망했고. 오케이. 어, 뭐야. 아니, 궁 한 방에 터지네. 되게 실화냐? 아, 보석 많이 먹었구나. 잠깐만. 와, <laughs> 죽는 줄 알았네, 또. 뭐야, 이거. 오케이, 끝. 자, 20랭크 찍었죠? 점수 좀만 더 올려볼게요. 아직 두 판밖에 안 했으니까. 상대 누구야? 셀리는 끌면 내가 터지겠지, 바로? <laughs> 셀리는 끌지 말아야겠다. 와, 얘들 이렇게 이쁘게 모여서 오냐? 어떡하려고? 정말 총알 없다. 일단 보 잡아주고, 못 잡았고. 까비. 아오씨. 나이스. 와, 저 발리궁 제대로 깔렸다. 대박인데? 잡아주고. 아, 방금 평타 뭐야? <laughs> 아니, 망했다. 얘 잡고 도망가. 아, 죽을 줄 알았는데 살았다. 그랩각 보자. 일로와. 오케이. 실화냐? 잡아주고. 위험한데? 오케이. 어디 갔어? 바로 보 잡아주고. 게임이 쉽네. 와. 튀어 튀어 튀어. 나이스. 3연승. 오늘따라 이렇게 게임이 쉽지? 와, 스프라우트다. 저거 진짜 사기라던데.
뭐 모티스가 잘 잡아주겠지? 아, 저거 스타파워인가 뭔가 범위 엄청 넓어서 대박이던데 완전. 뭐야. 와, 잠깐만. 와, 살았다. 와, 이렇게 빡센 애들. 방금 뭐야, 잘못 본 건가? 가자 가자 가자. 다이노 잡고. 어우씨. 아, 저 못 잡나? 아, 이게 안 닿네. 와, 벽 뭐야 이거. 어? 저건 잡을만 하잖아. 나이스, 잡았다. 잡긴 잡았는데 못 먹는다 이거. 아, 오케이, 여기까지 여기까지. 아직 기회는 많다. 뭐야 얘. 잡아주고. 어림도 없죠. 나이스. 하긴 다이너로 모티스 절대 못 잡지. 잡아주고. 뭐야 뭐야. 아, 벽 뭐야 이거. 와, 개 아파. 아무리. 아, 씨. 마지막에 궁 남기고 가는 거 보소. 오케이 오케이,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 뭐 뭐야, 어디 갔어. 끌고 튕겨내기. <laughs> 여기도 끌고 튕겨내기. <laughs> 꿀잼. 현질에서 이것저것 많이 얻었는데 게임을 좀 돌려야지. 트로피도 올려야지. 근데 요즘은 트로피 높은 게 어느 정도가 돼야 높지? 옛날에는 만만 넘어도 잘하는 거였던 것 같은데 요즘엔 기준치가 높아졌어 많이. 아, 점수도 많이 주고 이게 brawler 개수도 많이 늘어나가지고. 와, 로사 나이스. 오, 잠깐만. 일단 잡고. 와, <laughs> 풍선검 바로 당하네. 일단 이기고 있죠. 상대 스프라우트구나. 저 벽 만든 건 뭐냐? 오, 거리 조절. 여기, 아, 얘도 잡자. 아, 안된다 안된다. 오케이, 살았다. 와, 뭐야 저거. 와, 여기 끌어주기. 잡고. 오케이, 얘도 잡자. 너 도망가봤자 잘 도망갔네. 와, 이거 잡아버리네. 오케이, 어쨌든 끝났다. 이거 절대 못 지죠?
오케이, 몇 승이야. 이제 막판 한번 돌려볼게요. 아니, 나 한 두 판만 더 할까? 오케이, 또 하나 먹고, 이것도 내가 먹고, <laughs> 잡고, 와리가리 와리가리. 잡아줘. 못 잡냐? 야, 저 도망가네. 아니, 뭐해. 뭐 하는 거야? 오케이, 잡고. 아, 아이씨, 자식이. 오, 무빙 좀 치는데? 근데 방금 내가 못 날렸다, 인정. 와, 피해보, 피해보. 와, 펑 터지네. 아, 망했다. 오, 날라올 줄 알았어. 날라왔으면 뭔가 먹고 제꼈을 것 같은데? 아닌가? 뭐야, 쟤. 쉣. 이거 맞아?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, 갑자기. 아니, 다 어디 갔어? 제발 궁 채우고, 궁 채우고. 아, 제발. 자, 이렇게 해서 진의 가젯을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 개꿀잼이네요. 끝.